마인크래프트의 반려동물 중 하나인 앵무새. 이 몹은 번식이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야생에선 주변에 몹이 있으면 그 근처로 갑니다. 그리고 쿠키를 먹이면 길들인 상태든 아니든 독에 걸려 죽습니다. 지금부터 앵무새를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이. 먼저 먹이를 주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먹이 줘볼까요? 자, 망치야, 밥 먹자. 내가 좋아하는 씨앗이야. 뭐야, 너 씨앗 좋아하잖니?
절대까지 씨앗을 찍었다! 씨앗 말고 과일을 내놔!
어, 과일 없는데?
씨발!
자, 흉내내기. 자, 이번에는 얘를 흉내내기 해보겠습니다. 자, 말해보렴. 뭐라고? 자, 일단 쉬운 것부터 해보자. 안녕하세요, 뭐요? 아니, 뭐야. 너 무슨 말든 청개구리냐? 다시 해보자. 안녕하세요. 다시 해보라고. 으악! 목욕. 자, 이번에는 얘를 목욕시켜 보겠습니다. 자, 망치야, 목욕하자.
뭐? 날 목욕시키라고?
으악!